일단 일월에서 삼월에 협업이나 영업 이런 거 제한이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 잘 고려해서 그 문서운을 잡으시고, 사월부터는 성취와 발전의 시기니까 지난 이제 몇 달 동안 준비해온 일이나 계획이 이제 성과를 이루는 시기고, 탄탄하게 준비해서 나의 능력을 발휘하시길 바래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바이크 타는 무당 백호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칠십육 년생 우리 쉰하나 되시는 용띠분들 신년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선생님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이분들 신년운세 앞서서 기본적으로 이분들의 특징이나 성격이나 이런 게 있으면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분들은 리더십이 강하고 인정받는 것을 좋아해요. 네, 굽히지 않는 성격도 있어서 이제 꺾으려고 하면 오히려 싸움이 나고, 늘 자신감이 넘쳐나는 성격이 있고 열정적이고 활발, 이게 활발한 성격도 가지고 있어서 유머러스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한 이제 창의적이고 직관적인 성격도 있습니다. 자유롭고 독립적인 성향이 있는데 자유의 영혼이라고 하죠.
네.
예, 스스로 일 처리하는 것을 선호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이게 때로는 고집스럽게 보일 수 있으면서 규칙이나 제한 같은 거를 또 싫어하기도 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요. 네.
음, 그러면은 이분들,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 어떻게 보냈을까요?
네. 전체적인 이십오 년의 평론은 여러 가지 변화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한 해였다고 해요. 하지만 이제 지나친 욕심하고 성급한 행동으로 실패를 많이 경험했고, 직장과 사업에서 새로운 시작이나 성장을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반대로 이제 과도한 욕심과 성급한 결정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고 합니다. 예, 금전으로는 이제 소득도 있었겠지만 불필요한 지출이나 과도한 투자로 손해를 입은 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건강으로는 일단 과로나 스트레스에 타격을 많이 받으셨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소화불량이나 근육통 같은 문제가 많으셨던 한 해입니다. 네.
음, 그 이분들은 좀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았겠네요.
네, 맞아요. 안 좋은 일이라고 하면 이제 과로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체력이 따라주지 않으니까 일적으로도 집중도 좀 많이 못하고, 예, 그로 인한 손해가 많이 따라왔어요.
어, 아, 뭔가 잡힐 듯 하는데 이상한 거에 걸리니까.
네. 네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그러면 내년에는 그런 일들이 좀 나아질 수 있을까요?
네. 네, 병오년에는 금전운이 전체적으로 안정기에 들어오는 해, 해고, 회사에 소속돼서 직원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승진운이나 역량의 인정이 눈에 띄게 들어오고, 어, 그로 인해서 그런 거를 이제 금전적으로 보상을 또 받으실 거고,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은 신규 고객이나 거래처가 증가할 문서운이 들어와요. 음, 경쟁업체랑 전투력이 있을수록 수익이 증가하고, 이제 하지만 이제 금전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과도한 소비나 투자에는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만약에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거 대규모 투자를 고려 중이시라면은 이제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꼼꼼하게 준비하는 것이 좋고, 일단 일월에서 삼월에 협업이나 영업 이런 거 제한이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네.
예, 잘 고려해서 그 문서운을 잡으시고, 사월부터는 성취와 발전의 시기니까 지난 이제 몇 달 동안 준비해온 일이나 계획이 이제 성과를 이루는 시기고, 탄탄하게 준비해서 나의 능력을 발휘하시길 바래요.
음,
그래서 병오년 이제 하반기에는 십일월쯤 돼서 수익이 안정화가 되고 정리가 되면 잠시 이제 휴식이 조금 필요하고 재정 관리에 신경 써야 되는 시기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문제는 사람 문제로 인해서 사업이나 회사에서 발목이 잡힌다고 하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나한테 들어오는 금전운이나 문서운을 놓칠 수 있다고 하니까 병오년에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이제 금전운과 밀접한 관계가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 자신감을 이제 잃지 마시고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냉정하게 판단을 하고 이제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노력도 필요하고, 그렇게 하신다면 이제 들어오는 운을 하나씩 하나씩 잡을 수 있는 해가 되고요.
음, 음, 네.
이제 건강운으로 보면은 병오년에 칠십육 년생 병진생 분들이 쉰한 살이시잖아요.
네네.
예, 오십 대 초반 이제 들어오셨는데 심혈관 질환이나 이제 혈압이랑 이런 거 관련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좀 주의를 많이 하셔야 되고, 이제는 나이를 생각해서 과음이나 과도한 이제 카페인이나 에너지 음료 같은 거 좀 피하시고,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해서 이제 문서운 들어오고 재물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밤새서 일을 하거나 무리하시는 건 이제 금물이고요. 나이를 어쨌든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음, 몸의 감각도 이제는 좀 둔해지기 때문에 이동이나 이제 운전에 있어서 사고수도 조심하셔야 되고, 넘어지거나 깨지거나 이제 화상을 입거나 그런 것도 주의를 하셔야 되고, 정신적인 피로가 이제 쌓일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이제 실수나 사고 이런 거 날 수 있으니까 충분한 휴식하고 수면도 필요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일단 대인관계나 뭐 애정운 이런 거에 있어서는 리더십을 이, 그, 그 병진생분들이 갖고 있는 리더십에 있어서 매력을 좀 상승시키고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기대를 한다고 해요. 에, 같은 병진생분들끼리는 의견 충돌이나 자존심이 부딪히는 일이 발생한다고 하니까 내가 옳다 이것도 좋지만 상대에 대한 배려심도 좀 갖추고 있다면 융화롭고 지혜롭게 이제 대인관계 좀 이어서 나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음,
네.
음. 좀 자존심이 세거나 아니면 뭐 이런 걸로 해서 화를 좀 입을 수가 있을까요?
그 자존심을 굽히지 않고 이제 티격거리거나 이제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 성격 그대로 가신다고 하면 결국에는 자기가 자기 복을 차는 거예요.
네. 음.
자기한테 남이 뭔가를 더 주고 싶은 게 있어도 본인이 결국엔 그 바, 복을 다 발로 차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자제하고 뭔가 말하거나 행동하기 전에 생각을 좀 하고 차분하게 한 템포 쉬어가면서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네.
이분들 이제 문서랑 재물이 내년부터 이제 들어온다고 했는데, 어, 이게 어떤 정도로 들어오나요?
네네.
좀 간, 간절히 원했던 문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어, 말년부터 좀 풀릴 조짐이 보일 정도로 대운이 들어올 정도로의 재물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네네.
어느 정도로 그게 들어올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반기에 그런 운이 이제 몰아쳐서 오기 때문에 그 운이 이제 투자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어쨌든 나와 이제 다른 사람들과의 같이 협력으로 인해서 움직이는 거라든지 그런 이제 금전운, 수익 이런 게 좀 안정화돼가면서 슬슬 풀리기 때문에 차츰차츰 잡아가시는 게 좋아요.
네. 음. 아, 뭔가 이제 풀리기 때문에 뭔가 이걸로 인해서 뭔가 먹고 살기 힘들다, 이 정도까지는 좀 나아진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내년에 또 힘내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건강을 생각하면 쉬는 것도 일단 업무라고 생각하고 직업운이나 금전운, 대인관계나 애정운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들어와요. 음, 마음과 몸을 잘 정리해가면서 움직이신다면 운이 크게 열리는 한 해가 될 것이니까 칠십육 년 병진생 용띠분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그런 거 정리정돈을 좀 잘해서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